내가 블랙헤타 못지않은 troller라는 걸 보여주지.
비줄 떴네. 북군 북 조난 선박 확인 위해 레이더 운영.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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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음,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거 뭐야?
어서 오십시오, 사령관님. 아몬이 울나르의 천상석을 점령하고 그 에너지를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 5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가 필요합니다. 힘을 합쳐 승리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앗!
예, 알았다고요.
What problem have you?
앗!
후방 지원 대기 중.
DVL이 나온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개꿀.
Seriously?
라자.
Yes, I'm serious.
뭔 일 있어요?
아, 개꿀띠. 이 정도면 2번 독일런, 아니 2번 권총런 아주 성공적이다.
무슨 일이죠?
쌉 인정하는 부분이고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비록 테크라이트와 텍스는 안 받지만 이 정도면 충분해.
예, 대장.
괜히 욕심부리다가 갔네.
아, 예.
서브님,
네.
아 스타트 한다 했나?
어, 지금 스타트하고 있어.
일단은 스타트 한 판 좀 해야죠.
타르콥 또 튕길 것 같아서 스타트 접고 일로 오라고 못하겠다.
내일 또 주말이니까 아침에 한번 돌려보게요. 일어나서. 9시쯤 일어나니까 저는 항상. 늦어도.
요즘은 저도 아침에 일어나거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음.
라자.
문제는 아침에 일어나도 여기에 사람 없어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는 거.
내가 좀 빨리 일어나야 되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우 씨발, 의자 왜 이렇게 빡빡해 오늘.
좀 따가 멀티 해야겠는걸?
후방 지원 대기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근데 T1이 확실히 잘 보인다.
부속 건물 완성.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권총은 그렇게 많이 쓰더라고요. 1MP 스트리머들은 왜 그렇게 쓰는가 했음.
아, 이렇게 쓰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
쓸만하다.
좋은 것 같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coughs>
<clears throat> 아, NT4 너무 달콤하죠.
예, 대장님.
내 귀에 NT4 너무 좋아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내 귀에 캔디 그저 달콤해.
밴시 공습 준비 완료.
서로 부드럽게
안 되겠는데요.
정말 대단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날 녹여줘.
치료장치군요.
뭔 일 있어요?
저
연구 완료.
라자.
목소리로 부드럽게
예.
녹여줘.
건설로봇
적 프로토스 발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스타2에도 그 물량 제한 있나? 그 자원 제한 있나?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있음.
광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가 무슨 말을 해줘 나는 알아.
히페리온이 우리 병력이 현장에 배치되어야 목표를 점령할 수 있습니다.
M80이었나? DVL이.
<clears throat> 1분이나 보내보소.
광물이 부족합니다.
마린 하나 뽑고 있다. 아니, 일꾼 하나 보내라고 어디에?
뭔 일 있어요?
여기?
점령해야죠.
오케이, 오케이. 보내고 있다.
자, 빨리 빨리. 다음은 누구니? 절 몰라보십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맑지 않은 캔디.
광물이 부족합니다.
천상석 하나가 활성화됐습니다.
저건 이제 방어하면 되고.
그 상태로 천상석을 잘 유지해야 합니다.
아, 가젤 쓰고 싶다. 권총론에. 딱 적당한데, 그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흥민공 미만 자가 아니냐 권총하면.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그것도 두 번 연속 벽에 죽으니까 너무 아깝더라고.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하려고 합니다. 그의 손에 들어간 천상석은 과부하되기 시작할 겁니다.
물론 그거를 끼긴 껴야 되는데. 근데 계속 헤드로 죽어서 지금 좀 마음에 안 들어.
준비가 되면 말만 하라고, 친구.
연구 완료.
퍼킹 헤드충.
후방 지원 대기 중.
아몬의 추종자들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했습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차지하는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이제 미네랄도 남는 양 어느 정도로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점령 됐어?
에이, 깜짝이야.
거기?
아, 예.
나 그쪽으로 병력 보내야 되나?
출동 준비 완료.
나 병력이라고 할 만한 게 마린 한 마리랑 메딕
아몬의 공허 에너지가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타락시켰습니다. 피조물을 파괴하는 게 그것에게 자비를 베푸는 길입니다.
시키면 해야죠.
업그레이드 완료.
오늘 딱 걸렸어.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예, 예. 가자. 힘 좀 써볼까?
동맹이 목표를 점령하기 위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거기?
형님
이렇게 보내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 완성.
힘 좀 써볼까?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갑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렇게 한 걸음씩 나아가면 곧 모든 천상석이 우리 손안에 들어올 것입니다.
목표를 확보했다.
의사가 왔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방어 드론 활성화.
부속 건물 베스핀 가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의사가 왔습니다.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방어를 시작해볼까?
무슨 일이죠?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아, 예.
이제 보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업그레이드 완료.
좋습니다. 한판 붙어볼까?
방어 드론 가동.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적이 천상석 하나를 손에 넣었습니다. 반드시 되찾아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clears throat> 절로.
업그레이드 완료.
점령지.
오케이, 빨리 보낼게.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집결 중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밑에? 점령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점령.
이렇게 보내고 있다. 하, 내가 손이 늦어갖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점령할 수 있습니다.
생각도 하나만 더 일단은 말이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의사가 왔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끝나 이쪽으로 가야 되나 보다.
의사가 왔습니다.
한 마리 남기고 가세요. 거기. 점령 덜 되네. 지금 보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오케이, 밑에 보내는 중.
응급 상황이군요.
공세 오네.
아이씨, 미안, 실수.
자, 모두 함선 어서.
밑에 점령 덜 되구나. 몰랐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야, 밑에 동맹 필요함.
동맹 없이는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일단은 지금 저 공세 먹고 바로 갈게요, 저는.
야, 위에 쪽에 네가 보낸 쪽에도 동맹 필요하다.
자, 다들 들었지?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알았어.
놔두세요. 저렇게 싸워도 돼.
출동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천상석 3개가 활성화됐습니다. 남은 천상석 2개만 확보하면 우린 울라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중상인가요? 의사가 왔습니다.
위에 과부하된 거 하나만 보내도.
문제 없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감 잡았어.
의사가 왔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의사가 왔습니다.
천상석 4개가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부족합니다.
방어드론 가동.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보급 고달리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예, 알았다고요. 예. 야, 야근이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알았다, 오바. 자, 다들 들었지? 맡겨만 주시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긴장 풀자고, 친구들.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뭐야, 밑에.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공세 붙은 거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의사가 왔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의사가 왔습니다.
피조물이 제거됐습니다. 어둠의 신이 그렇게 쉽게 젤나가의 작품을 타락시켜선 안 되죠.
좋았어. 하나 처리했다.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긴장 풀자고, 친구들.
난 민족 방어.
응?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갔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천상석을 빼앗아야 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방어 드론 활성화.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방어 드론 가동.
긴장 풀자고, 친구.
동맹 없이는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방어 드론 활성화.
의사가 왔습니다.
하면 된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천상석 4개를 활성화했습니다. 다섯 번째 천상석도 이렇게만 하십시오. 아몬의 울라르 파괴 작전이 절반가량 진행됐습니다. 서둘러 천상석을 활성화해야 합니다.
마음대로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은폐 유닛? <laughs> 귀엽게.
의사가 왔습니다.
탐지기를 배치하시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의사가 왔습니다.
잘 됐군. 갑니다. 간다고요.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나 밑에 방어
활성화면 끝나. 시간대로 딱 들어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천상석이 활성화될 때마다 아몬의 계획은 차질을 빚게 됩니다.
끝났어.
멈추지 마십시오.
좋아, 됐어. 모두 잘해줬다.
천상석 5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아몬은 이제 천상석을 무력화할 수 없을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울라르를 구하셨습니다.
<clears throat>